안녕하세요. 계란반숙이에요. 오늘은 지금 제가 좀 볼일 보러 지금 가고 있는 중인데요. 좀 장거리 가다 보니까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카메라 켜놓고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제가 그냥 말하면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운행 중일 때는 카메라를 제가 안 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양해해 주시고, 정차 중일 때는 제가 카메라를 제가 쳐다보고 응시하면서 제가 촬영을 하겠습니다. 지금 운행 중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전방 주시하면서 그냥 말로만 제가 이렇게 해드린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cigar를 고르는 방법, 예, 오프라인에서 cigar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몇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. 그냥 뭐 어떤 cigar를 골라야 되는가, 어떤 그런 점이에요. 뭐 크게 뭐 복잡한 건 아니니까요. 크게 일단 첫 번째 말씀드리는 거는 가장 실패하지 않는 방법은 그 cigar shop에 가셔가지고 그 cigar shop 사장한테 또는 그 매니저한테 추천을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. 가격대를 먼저 말씀을 하시고 10,000원대에서 추천할 만한 걸 좀 추천해달라. Cuban이면 Cuban, non-Cuban이면 non-Cuban을 말씀을 하시면 10,000원대 non-Cuban, 뭐 10,000원대 Cuban을 이렇게 추천해 주실 거예요. cigar shop에 있는 매니저나 사장도 판매 목적을 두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구력이 된다, 뭐 또는 뭐 완전 초보다, 완전 어떤 그 실력이 된다, 이걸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그 가격대에 맞는 cigar를 권해 주실 거예요. 매니저나 사장도 그 오는 손님이 자기 가게에 그 단골을 하고자 하는 마음은 누구나 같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 실패할 만한 cigar는 권하지는 않을 거예요. 또 그렇게 허접한 cigar도 권해주지 않을 거고요. 그러니까 일단은 전문샵에 가라. 어제 그 제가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그 동영상에 보면 시가 파는 곳이 말씀 제가 드렸어요. 그곳에 가서 말씀을 하면은 권해줄 겁니다. 뭐 10,000원짜리 뭐 해서 아트로후엔테 추천해달라. 그럼 autrofuente 중에서 종류가 있습니다. 그럼 그 종류 중에서 하나를 추천해 주실 거고요. 20,000원이면 20,000원대, 뭐 Cuban, non-Cuban 이렇게 구체적으로 한 두세 가지 종류 이렇게 카테고리만 말씀해 주시면은 거기서 아마 추천을 해 주실 거예요. 뭐 그러면 절대 실패하지는 않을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내가 직접 고르는 방법인데요. 첫 번째, 손으로 만졌을 때 그 텐션이 있어야 됩니다. 손으로 cigar를 사실은 만지면 안 됩니다. 원래는 외국에도 만지지 못하게 돼 있는데, 손가락으로 약간 그 지면을, 손가락 지문 부분을 살짝 cigar의 겉면을 살짝 눌러서 약간의 텐션이 있으면 됩니다. 그렇다고 주물럭주물럭 하시면 안 되고요. 지금 터널이거든요. 네.
그래서 그 텐션이 어느 정도로 약간은 좀 있는 게 낫습니다. 텐션 없다라는 거는 굉장히 그 딱딱하게 건조하다는 건데, 근데 사실 그 딱딱한 시가도 그 래퍼가 이중으로 말려있는 이중 래퍼라든지 이렇게 그 cigar lip이 wrapper가 두껍게 나와 있는 거는 딱딱하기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돈페핀이라든지 프리베다 라인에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나온 제품들이 가끔씩 있죠. 예, 근데 그런 제품 그보다는 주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뭐 초보자 또는 뭐 시가 피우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많이 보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 기준으로 했을 때는 약간의 텐션이 있는 게 좀 낫습니다. 그리고 육안으로 봤을 때는요, 시가의 전체 표면이 반질반질, 예, 반질반질 또는 약간 뺀질뺀질한 거 있죠. 예, 기름이 잘잘, 개기름이 흘러서 잘잘 흐르는 거, 요런 게 좋습니다. 물론 시가 볼륨이 생겨서 그 시가 자체에서 오일이 나와서 그 오일이 말라버리면은 어떤 먼지가 생긴 것처럼 하얗게 고슬고슬하게 이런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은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. 그런 오히려 그런 거는 더 맛있고요. 근데 그 정도의 식별할 능력이 안 된다 그러면요, 전체적으로 좀 반질반질한 거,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퍼석퍼석한 느낌이 든다는 거는 좀 추천해 주고 싶지는 않네요. 그런 거는 뭐 실패할 확률이 꽤 많기 때문에 그 정도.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는 그 링 게이지, 그 시가를 입에 물었을 때 앞쪽에를 프론트, 뒤쪽을 리어라고 그러죠. 이 프론트 부분 그 링 게이지 두께와 뒤쪽에 있는 그 리어의 부분의 그 링 게이지 두께가 이렇게 시가를 놔두고 이렇게 봤을 때, 예, 지금 정차했거든요. 이제 카메라 보겠습니다. 이렇게 딱 물었을 때 요쪽 두께와 요쪽 두께가 어느 정도 일정하게 맞으면 됩니다. 간혹 이렇게 보시면 앞쪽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와서 시계 이게 이렇게 부풀어 올라와서 이렇게 부풀어 오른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거는 불을 땡기면 바로 이 cigar 립이 터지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유의하셔야 되고요. 그러니까 요 정도만 그 인지만 하시면 그 시가 사장한테 가가지고 사장님, 난 뭐 1년 정도 아니면 뭐 시가 배운 지 이제 한 번밖에 안 배웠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럽니다. 배우려고 하는데 한 10,000원 정도, 예, 10,000원 정도에 되는 그 non-Cuban 하나 추천해 주십시오. 그러면 사장님이 마 알았다, 마 하나 줄게 이러면서 cigar 하나 분명히 줍니다. 네, 뭐 이상한 거 주지는 않을 거예요, 분명히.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는 가끔 보면 이렇게 뭐 깡통시장, 뭐 부산에도 깡통시장이 있습니다. 뭐 서울에 남대문시장이 있고 한데, 되도록이면은 전문 그 샵 매장 말고는요 구입을 하지 마세요. 왜 그러냐 그러면은 얼마 전에도 어떤 유저분이 저보고 뭐 시가 한 스틱을 하라고 cohiba를 줬는데 그 cohiba가 보니까 그 짝퉁이더라고요, 이게요. 저번 말씀드렸듯이 코히바 그 레이블 보면요, 레이블이 음양각 처리가 돼 있어요. 근데 그게 음양각 처리가 안 돼 있는 그냥 인쇄로 돌린 거더라고요. 예, 100% 짜가거든요, 그거는요. 맛도 약간 좀 쾌쾌한, 먹고 난 다음에 그 뒷맛이 굉장히 텁텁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전문 매장 아닌 그런 샵 아니면은 사지 말라. 예, 짝퉁이 너무 많아요. 예, 짝퉁, 이 옳지 않은 거예요, 이거. 예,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체크하시면, cigar 샵 사장님한테 추천해 달라는 거와, 그리고 육안으로 봤을 때 그 반질반질한 부분들, 그런 거, 그리고 cigar의 그 래퍼가 이렇게 일어나지 않는 거, 예, cigar wrapper가 이렇게 뭐 그 김밥 옆구리 약간 터진 것처럼 살짝 일어나고, 짜쓰게 저 오토바이 저 짜쓰게 막 짜쓰게 막, 예, 그래서 막 그런 거라든지, 예, 그런 시가 입이 약간 터진 거 있죠. 그런 거만 아니면은, 예, 괜찮을 거니까, 예, 그런 거를 갖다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서, 예, 구입을 하시면 정말 산뜻하고 깔끔한 시가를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. 커피 한 잔 사들고 가려고 잠깐 들렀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, 아메리카노, 예, 아메리카노 하나 주십시오.
따뜻한 아메리카노 미디 사이즈 드릴까요?
아, 예.
네, 앞에 배경 도와드릴게요.
네. 네, 아메리카노 하나 주문했습니다. 또 깔끔하게, 예, 또 커피 한 잔 뭐 마셔줘야죠. 예. 오늘 제가 피고 있는 거는 럭셔리 불사이, 예, 럭셔리 불사이에요. 깔끔하고, 예, 달큰한 맛의 연초죠. 예, 알겠습니다. 예, 카드 결제하려고 카드 냈습니다.
앞에 제품 챙겨드리겠습니다.
예.
네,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 와우. 와우. 맥도날드.